안녕하세요. 쿠팡과 썸 타는 여자 쿠썸입니다. 요즘 마켓플레이스 판매를 시작하시다가 로켓그로스로 확장하시는 셀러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로켓그로스는 정말 매력적인 판매 방식이지만 처음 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회송을 당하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회송 사례 열 가지를 준비했으니 대표님들께서는 절대 이런 실수로 회송당하는 일이 없도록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 실수 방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더불어 최근 시월 구일자로 로켓그로스 입고 가이드가 업데이트되었으니 쿠팡 윙 공지사항에서 자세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사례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회송 사유는 바로 바코드 오류입니다. 로켓그로스에서 상품을 입고할 때는 반드시 상품마다 바코드 작업이 필요합니다. 묶음 상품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묶음 포장한 후에 하나의 바코드를 부착해야 합니다. 바코드는 상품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한번 생성된 바코드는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바코드 오류가 나지 않도록 신경 써서 입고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하니 바코드 오류가 나지 않도록 입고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자주 발생하는 실수는 쿠팡 윙에서 등록한 바코드가 상품 바코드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내가 부착한 바코드와 쿠팡 윙에 등록한 바코드가 일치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회송 처리됩니다. 바코드 출력 후 바코드와 상품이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는 바코드가 인식되지 않은 경우인데요. 바코드가 훼손되거나 잘린 경우 스캐너로 인식되지 않으면 회송됩니다. 출력된 바코드가 정상인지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의 큐알 바코드 기능을 사용해서 출력된 바코드를 스캔해 보세요. 인식이 잘 되면 해당 바코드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뜨고 반응이 없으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상품의 바코드가 두 개 이상 부착된 경우입니다. 입고 시에는 반드시 사용할 바코드 외에 다른 바코드는 가려야 합니다. 특히 식품 이력 추적 바코드와 같은 법적으로 요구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바코드는 모두 가려주세요. 가림 작업은 다이소 싹스틱 같은 바코드 지우개나 흰색 스티커 등으로 바코드 부분을 가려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상품이 여러 개의 수량으로 구성되거나 다른 구성품의 조합으로 구성된 경우 개별 바코드들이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외부 포장 박스에 있는 바코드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외부 포장 박스를 마트나 재활용 수거함에 있는 박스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박스에 기존 바코드가 붙어 있다면 그것도 가려야 회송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가림 작업 없이 입고를 진행하셨다면 바코드 오류로 회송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코드 미부착 사례입니다. 수량이 많으면 부착하다가 실수로 바코드를 누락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부착이 안 되어 있다면 부착이 안 되어 있는 상품만 회송됩니다. 혹은 포장지에 부착된 바코드가 잘 떼어져 택배 이동 시에 다른 곳으로 붙어서 떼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포장지 교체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회송 사례는 상품 파손입니다. 입고된 상품이 깨지거나 찌그러진 경우 혹은 오염이 발생된 경우 전체 회송이 될 수 있습니다. 상품이 파손되는 경우는 택배 이동 시에 흔들림에 의해서 파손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박스 포장 시 위에 공간이 많이 남으면 이동 시에 흔들림이 많아서 파손되는 경우가 많으니 박스를 딱 맞게 만들어 주시거나 완충제를 넣어서 포장해 주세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려면 포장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박스에 손톱 찍힘 등으로 훼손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패키지에 훼손이 조금 있는 경우 그 위에 바코드를 부착해 주시거나 스티커로 훼손 부위를 가려주시는 소소한 팁 드립니다. 정보를 잘못 입력한 경우도 회송의 주요 원인입니다. 다양한 정보 오입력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입고되는 상품명과 등록된 상품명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중량, 사이즈, 색상 등도 모두 정확하게 맞아야 합니다. 만약 상품이 리뉴얼되어 포장이나 디자인이 변경되었다면 꼭 미리 정보를 수정해 주셔야 해요. 상품 바코드가 다른 상품에 부착된 경우에도 회송됩니다. 예를 들어 귀마개 대신 모자를 보냈다면 당연히 회송되겠죠. 포장 사이즈는 로켓그로스 입고에 매우 중요합니다. 작은 사이즈, 중간, 큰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실제 포장 사이즈와 일치하지 않으면 회송될 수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 입출고 요금도 달라지고 입고 센터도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상품에 꼭 맞는 포장 사이즈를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합니다. 미디움과 라지 사이즈가 입출고 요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스몰 사이즈로 잡았다면 입고 시 전량 회수가 될 수 있습니다. 꼭 내 상품에 맞는 사이즈로 체크해 주시고 상품 사이즈에 맞는 입고 창고로 입고해 주세요. 식품이나 유통기한이 있는 상품은 소비기한을 입력해야 하는데요. 소비기한 관리 상품이지만 소비기한 입력 기능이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온라인 문의를 통해 활성화를 요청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는 유통기한이 소비기한으로 표시되게 바뀌면서 만약에 상품에 유통기한으로 표시되어 있어도 여러분들 회송되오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비기한을 입력하지 않거나 실제 기한과 다르면 회송됩니다. 특히 소비기한이 짧은 상품은 반드시 확인하고 여러 소비기한이 가진 상품은 가장 짧은 기한을 기준으로 입고하시면 됩니다. 포장 상태가 미흡한 경우에도 회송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건 같은 오염이 가능성이 높은 상품에 포장이 없이 입고되거나 본 상품과 포장재가 분리되어 입고된 경우에도 회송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부피가 아주 큰 상품은 개별 포장이 되지 않은 상태로 입고된다면 문제될 수 있고 본 상품과 포장재가 분리되어 입고된 경우도 모두 해당됩니다. 그 밖에도 많이 하는 실수는 수량을 더 많이 보내는 경우인데요. 입고한 신청 수량보다 덜 보낸 경우는 덜 입고된 만큼 입고가 되지만 더 많이 보내는 경우는 많이 보내는 수량만큼 회송됩니다. 전부 다 회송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센터가 많다 보니 센터 주소를 잘못 다른 센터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잘못 보내진 제품은 입고 오류가 잡히면 회송까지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 꼭 나에게 맞는 센터 주소로 보내주세요. 처음에는 여러 가지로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몇 번 하시다 보면 또 능숙하게 쿠팡 창고로 입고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회송되면 착불로 물건을 되돌려 받아야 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손해로 이어지죠. 처음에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몇 번 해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회송 사례만 잘 기억하시면 실수 없이 원활하게 입고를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 로켓그로스 회송 관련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쿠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